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제가 지금 이제 밥 먹기 전에 제가 이제 숭늉도 먹을 겸 누룽지도 먹고 싶은데 지금 끓이기는 그렇고, 자, 이거 시골농가 건데요. 시골농가 보리 누룽지가 있고, 요거는 보리 누룽지거든요. 법제 보리 누룽지. 요거는 현미 누룽지. 자, 왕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 현미 누룽지 좀 여기다 한번 넣어주실래요?
음,
네. 현미 누룽지 이거 숭늉도 먹고 이렇게 해서 그냥 밥 먹기 전에 저희가 지금 요거 김치찜하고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담궈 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담갔어요. 이렇게 담가서 여기다 담가 놓으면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 한 뭐 한 이, 삼 분, 삼 분, 오 분? 제가 요거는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걸려서 요렇게, 요건 보리 누룽지로다가 요렇게 해서 숭늉도 이렇게 먹고 이 보리도 이렇게 해서 누룽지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거거든요.
물 좀 줘봐.
예, 예. 언니가 한번 물을 한번 숭늉 한번 먹어볼래요? 어떤 맛인지? 요거는 법제 보리 누룽지인데 이거 백 퍼센트 보리전, 백 퍼센트 보리거든요. 백 퍼센트 보리. 그리고 요것도 요거 요렇게 법제한 건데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네. 이게 보리 누룽지. 요거는 현미, 현미, 발아현미 누룽지. 현미 누룽지도 있고 발아현미 누룽지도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누룽지가 거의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요새 저희는 매일 이렇게 끼니마다 이렇게 담궈 놓거든요. 이렇게 담가 놨다가 먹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현미 누룽지, 이거 국물도 한번 아직 우러나지는 않았는데 요, 요 물은 어떤가 좀 보실래요, 언니? 이것도 한번 보세요. 국물이 어떤지.
구수해.
구수해요? 예. 근데 그, 그 아이들은, 아이들은 이 현미가 더 먹기가 좋겠죠. 그죠? 근데 이거는 그 또 호불호가 갈리는데 요렇게 요거 법제, 법제 보리 누룽지, 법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보리 누룽지거든요.
그래도 부들부들한데?
그래서 예, 굉장히 부드럽죠. 예, 요렇게 완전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한번 그 그릇에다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홍성에, 홍성의, 홍성의 시골농가, 시골농가에서 만든 보리 백 퍼센트 보리 누룽지하고 발아현미 누룽지랑 현미 누룽지 이렇게 하는데, 자, 왕언니 한번 제가 누룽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는 아직 안 됐어요, 언니. 요건 좀 놔뒀다가 보리 누룽지만 먼저 드려볼게요. 자, 언니 이거 한번 드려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한번 맛이 어떤지 한번 드셔보시죠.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불었나요?
불었어요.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왕언니? <laughs> 아니, 부드러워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왕언니, 저기, 근데 언니 현미가 또, 언니는 솔직히 뭐가 좋아요?
음, 약간 미끄럽죠, 보리는. 근데 이제 그래도 법제라서 나는 이게 좋아요.
근데 성인병 예방에 좋은 현미랑 그 보리는 뭐 어떤 걸 드시든 좋은데 저는 보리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시골 농가에 저희 홍성에 가시면 그 한용운 생가 옆에 그 시골 농가에서 시골 농가 그 누룽지를 보리 누룽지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요거랑 이 김치 요거랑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왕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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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왕언니 한번, 한번 이거 드셔보실래요? 자.
조금 달라고 그러시네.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자, 손님께서 한번 드셔보시겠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잠깐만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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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왕언니 한번 제가 그릇을 하나 더 하나 드려볼게요. 백 퍼센트 보리. 예, 이거 쪘다 말렸다를 반복을 한 거예요. 여러 번. 이거는 그래서 법제 누룽지. 그래서 왜 그 보리를 드시고 나면, 보리밥을 드시고 나면은 막 가스 때문에 고생하시잖아요. 그런 게 없어요. 이거는 법제한 거라. 자, 한번 드셔보시죠. 이것도. 예? 이게 여기 전화하시면 돼. 제가 영상에 올려드릴 거예요. 그 시골 농가라고 홍성에 한용운 생가 옆에 있으니까 한번 가시면 들려보세요. 저, 괜찮지 않아요? 맛있죠? 예. 이 누룽지는 달라요. 이거는 그냥 담가놨다가 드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어때요, 왕언니?
괜찮아요.
어, 김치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부드러워요.
큰 거랑 좀. 언니.
그래서 지금 김치하고,
언니가 잘 드셔줘야 시골 농가가 잘 되는 거예요. 큼직한 거 하나 쭉 한번 해서 누룽지 한번 드셔보시지요.
어우, 뭐, 입이 작아가지고요.
야, 예, 예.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야지 시골 농가 그 보리 누룽지가 잘 팔릴 거 아닙니까, 왕언니.
아우, 그러, 그러게, 이 먹방이 아니라 가지고 이게.
자, 예, 한번 드셔보세요. 어떠신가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나.
자, 현미는 아직 안 됐는데 완벽하게 안 된 것 같은데, 자, 제가 한번 이 현미도, 자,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지만 잘라서 넣어도 되거든요. 이거 부셔서 넣는다 그러죠? 음. 자, 왕언니 한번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 이거 아직 안 됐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현미.
저는 이게 더 좋아요.
<laughs> 현미가 더 좋아요? <laughs> 발아 현미도 직접 발아 시켜서 한 거예요, 이 집에서. 맛있죠, 언니?
그러니까 예, 예.
아, 이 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지 않아요? 네?
맛있어요.
누룽지랑, 누룽지랑 이 김치는 또 환상의 궁합 아니에요? <laughs> 자, 아, 시골농가 지금 여기다 전화번호 올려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많은 주문하시고 시골농가에 가시, 저 시, 어, 저기 홍성에 가시면 꼭 이 집을 들리셔서 누룽지, 보리 누룽지, 법제 보리 누룽지하고 법제 현미, 발아현미 누룽지 꼭 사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